음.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원가회계 가장 기본적인 원가회계 계산을 한번 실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해야 될 내용은 자, 원가회계의 이제 의의입니다. 자, 원가회계가 과연 어떤 의미에서 다가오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가라는 건 제조회사에 대한 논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물건 만들었을 때 원가가 얼마가 들어갔고 거기에 무엇이 들어갔는지를 알자고 하는 게 원가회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제조회사의 모듈일 경우에 나오시는 거고요. 여러분이 원가회계 문제는 아, 회계 일 급은 네 문제, 전산세무회계 이 급부터는 이제 다섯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섯 문제를 다 맞히거나 네 문제를 다 맞히려는 논리가 아니고요. 그걸 다 하자고 얘기하면 너무나 많은 오랜 시간이 걸리니까 어, 향후 여러분이 원가회계에 차지하는 비중은 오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객관식 네 문제, 다섯 문제를 맞히기 위해서 음, 제가 볼 때는 크나큰 에너지 낭비라고 생각을 합니다. 얘네가 구색을 맞추기 위해서 이 원가회계라는 걸 가지고 왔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뭐 세 개 정도, 네 개 정도, 뭐 다 맞으면 좋지만 그 정도의 포커스를 맞춰서 하는 강의이기 때문에 잦은, 자잘한 마지막까지의 가지치기는 안 하고요. 저는 전체적인 룰만 하는 걸로 어, 강의를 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입니다. 자, 이제 제조기업에 아까 얘기했듯이 생산한 물품입니다. 자, 제품이라고 얘기하죠, 여기는. 자, 여기 사용한, 여기에 쓴 게 돈이 얼마 들어갔는지 간단하게 보고자 하는 게 여러분 시험의 취지입니다. 그래서 어, 원가회계는 이제 제가 만약에 이제 요런 이제 먹는 걸 갖고도 얘기를 해야겠네요. 그죠? 가장 접, 음, 접근하기 쉬운 게 먹는 게 여기니까 내가 피자를 만드는 공장이라고 얘기를 하면, 자, 여기 맛있는 피자가 있습니다. 그럼 이 피자를 만들기 위해선 뭐가 필요한지 여러분이 어, 이 요소들이 있습니다. 이걸 이제 원가의 삼 요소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 밀가루가 필요하실 거고 예를 들어서 뭐 쌀가루 만드는 회사도 있습니다. 자, 제가 얘기하고자 하는 건 재료가 뭔지. 자, 이런 거 이제 밀가루. 꼭 밀가루만 들어가진 않습니다. 그리고 이런 걸 이제 원재료라고 표시를 하고요. 재료비라고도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람이 필요하겠죠. 자, 이렇게 잘생긴 오빠가 어, 반죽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월급을 줘야 되죠. 일을 했으니까. 요거 이제 노동력이죠. 그래서 임금, 공장에서 준 월급 같은 거를 우리 임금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요걸 이제 우리 이제 노무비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외적으로 재료, 노무비를 제외한 나머지 거가 들어가는 걸 우리 뭐 전기를 꼽아야 된다든지 또 물을 사용한다든지 요런 이제 부수적인 요소가 좀 필요하죠. 요런 걸 우리는 제조 경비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이 세 가지 요소를 원가의 삼 요소라고 얘기해요. 원재료비, 뭐 노무비, 제조 경비. 자, 그럼 여기에서도 중요한 재료가 있고 중요하지 않는 재료가 있습니다. 내 생산 요, 물건을 만들 때 직접적인 요소가 되는 요소도 있고 쓴 돈도 있을 거고요. 요걸 이제 직접비라고 얘기하시는 거고요. 간접비에 대한 논리도 있습니다. 뭐 부수적으로 들어가는 요소들을 얘기하겠죠. 뭐 피자에 꼭 밀가루만 필요한 게 아니라 주재료 중에 부수적인 재료가 필요하겠죠. 뭐 소금이라든지 설탕이라든지 이런 것도 필요할 거고요. 자, 이런 걸 이제 소비했을 경우 우리는 이걸 간접비라는 개념으로 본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부수적인 들어가는 요소, 뭐 우유도 들어갈 거고 계란도 들어갈 거고 뭐 여러 가지 요소들을 얘기합니다. 요걸 이제 간접 원가라고 얘기하시는 거고요. 이걸 우리 이제 원가회계에서는 제조 간접비라고 얘기하시는 거고요. 자, 우리 직접 원가는 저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죠? 재료, 밀가루 같은 걸 얘기하시는 거예요. 이걸 이제 직접비라 그래서 우리 계정으로 나타내면 요거 이제, 어, 직접비, 간접비가 있기 때문에 이런 직접비를 노무비도 직접비, 간접비가 있고요. 공장에서 일한 사람의 월급도 있고, 자, 이제 알바의 월급도 있을 거 아니에요. 자, 요런 거 이제 간접비라고 얘기하시는 거고요. 제조 경비에도 직접비가 있고, 뭐 특허권 사용료라든지, 뭐 전기료라든지 이런 것들은 이제 간접비에 해당되시는 거고요. 자, 직접비만 다 모은 거를 우리가 얘기한 재공품이라고 보시는 거고요. 간접비를 모은 걸 다 제조 간접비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자, 그럼 제조 간접비는 다시 이 피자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는 이거를 투입해야 된다라고 해요. 배부해야 된다라는 말로 표현을 합니다. 자, 소비한다. 자, 그래서 배부합니다. 그래야 이제 생산 라인으로 만들면 이 공장에, 어, 만드는 물건들이 만들어지겠죠. 요걸 이제 우리는 재공품이라고 이제 표현을 합니다. 이제 저는 이제 공장이라고도 많이 얘기를 합니다. 공장이라고 표현을 하시는 거고요. 자, 이 물건이 다 완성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제품화가 됐기 때문에 바로바로 주문하면 나가는 경우도 좋겠지만 일단은 보관을 해야 되겠죠. 이 창고의 개념이 저는 이제, 아, 제품이라는 개념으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완성된 물건을 이렇게 쌓아놔야겠죠. 우리 이제 뭐가 필요하다? 이런 이제 보관하는 장소, 어, 창고가 필요하다. 이게 이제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래서 요거를 이제 여러분이 가장 많이 나오는 문제가 이제 계산 문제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원가회계 이론적인 분류하는 방법들에 대한 형태적 분류냐, 뭐 이런 것들의 분류 방법이 나옵니다. 그런데 요번에 나와야 될 문제 중에 하나는 아, 대부분이 이제 계산 문제는 여섯 번 검정 보는 것 중에 아, 두, 두 번이나 세 번 정도의 문제는 요 앞에서의 아, 우리가 얘기하는 완성품 제조 원가나 아, 매출 원가를 구하는 문제를 가장 많이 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먼저 하는 이유가 그거예요. 이거부터 개념을 잡으시면 다음부터는 하나하나 뜯어서 배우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계산 문제에 대한 흘러가는 흐름을 먼저 파악하시면 굉장히 원가회계 접근하시기가 조금 쉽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계산 문제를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원재료라는 음, 계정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기초, 이제 밀가루를 사왔으면 전에 남은 걸 기초 재고액 전월이라는 말도 쓰고요. 백 원이 남았습니다. 그럼 다시 물건을 만들기 위해서 예를 들어서 어, 우리가 얘기하는 밀가루라든지 설탕을 사와야 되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매입을 한 거예요. 그래서 오백 원을 샀습니다. 그러면 기말에 창고에 가서 확인을 해봤더니 밀가루가 남은 게 마지막에 이백 원이 남았다. 그러면 이번에 쓴 밀가루 값은 나오겠죠, 계산하면. 자, 그래서 이게 얼마가 나온다라는 거죠. 어, 직접 재료비, 간접 재료비가 있는데 저는 직접 재료비로 밀가루만 사용한 걸 보겠습니다. 사백 원어치 썼다 이거죠. 그러면 자, 얘는 이제 어디로 가야 되냐면 공장의 생산 라인에 투입을 해야 물건이 만들어질 거 아닙니까? 그래서 재공품이라는 계정으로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재공품에도 완성된 물건이 있지만 미완성된 물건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넘어오는 물건이 있단 말이에요. 그게 이제 기초 재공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백 원어치 남았고 재료를 이제 투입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직접 재료비가 이제 여기에 사백 원이 투입됩니다. 이번에. 자, 그 다음에 공장에서 일한 사람의 월급도 줘야 되겠죠. 그럼 그 월급을 계산해 보니까 이백 원이 들었다. 그리고 전기세, 우리가 얘기한 수도세 낸 거, 그게 우리가 얘기하는 제조간접비였잖아요. 그걸 이제 제조간접비가 삼백 원이 들었어요. 자, 그럼 이제 요 세 개를 더한 말이 우리는 이게 이제 원가회계에서 가장 헷갈리는 말 중에 하나시거든요. 요걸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 당월 총제조비용, 당기 총제조원가, 이게 같은 말이세요. 자, 그래서 요번에 어, 기초 재공품을 뺀 나머지예요. 전달에 미완성된 걸 빼고 남은 거. 요번에 투입된 재료와 월급 준 게 얼마고, 요번에 쓴 전기세를 얼마 줬느냐. 요게 이제 우리가 얘기한 당기 총제조원가, 제 월 단위로 따지면 당월 총제조 비용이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요게 같은 말이라는 거 명심해 두시고요.
그럼 이제 재공품에 이제 있는 공장의 생산 라인을 돌리다 보면 미완성된 물건이 있단 말이에요. 다 완성시키면 좋겠지만, 자, 그래서 미완성된 물건이 백 원어치가 남았습니다. 그러면 이번에 완성된 물건 값이 나오겠죠. 요걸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 요건 미완성 기말 재공품이라고 얘기하시는 거고요. 이걸 제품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단기 제품 제조 원가, 이게 완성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뒤에 배운 이제 종합원가 계산표 이 개념이 나오거든요. 미말, 어, 기말 재공품과 미완성품에 대한 얘기가. 자, 그래서 얘와 얘가 헷갈리시면 안 돼요. 얘는 단기 총제조원가고 얘는 단기 완성품 제조원가입니다. 우리 흔히 얘기하는. 자, 물건이 다 완성이 됐습니다. 그러면 어디로 가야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들이 우리가 얘기하는 창고에 보내야 된다라는 거죠. 창고에 물건을 싸놨다. 자, 주문이 들어옵니다. 그러면 완성된 물건 중에 팔다 남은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게 기초제품 재고예요. 자, 그 다음에 어, 전달에 넘어온 거죠. 자, 그 다음에 남는 것도 있을 거고. 자, 그래서 제품 계정이라는 게 이렇게 하나가 창고 계정이 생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얘기하는 기초 제품, 자, 여기 오죠. 그죠? 그 다음에 우리가 얘기하는 어, 여기 재공품은 여기 완성된 물건을 얘기하시는 거예요. 이게 이제 일로 넘어오시는 거예요. 이렇게. 자, 완성품, 단기 제품 제조 원가, 완성품 원가입니다. 그리고 기말에 팔다 남은 게 있다. 이거예요. 그러면 이제 나갈 때 원가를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요거를 이제 우리는 매출 원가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자, 우리 급수별로 보면, 자, 우리가 얘기한 요거 구하는 문제 또는 기말 재공품 가로치고 얼마냐, 요것도 구하는 문제도 있고요. 자, 그리고 매출 원가 구하는 문제도 있습니다. 이게 가장 기본적인 어, 계산 문제의 틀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요 흐름을 여러분들이 어, 완벽하게 이해를 하셔야 계산 문제에 접근하기 굉장히 쉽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본적인 계산 문제가 나올 때, 자, 재료비와 노무비를 더한 거를 이제 원가를 좀 분류를 합니다. 자, 그래서 직접 재료비와 직접 노무비를 우리가 더한 거를 우리는 기초 원가, 자, 가장 기본이 되는 원가라고 얘기합니다. 이게 있어야 뭐가 진행이 된다라는 거죠. 자, 재료 있어야 될 거예요. 사람이 있어야 될 거예요. 노무비 사람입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기본 원가, 기초 원가라고 얘기하시는 거고요. 자, 우리가 얘기한 노무비와 제조 간접비를 더한 걸 이 가공 원가 또는 전환 원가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가장 중심적인 역할을 하는 건 사람이라는 거예요. 자, 기초 원가에도 들어가고 가공 원가에도 들어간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직접 노무비 계산하는 문제, 아, 요런 것도 이제 나온다라는 거죠.
자, 이 흐름을 파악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는 이제 문제를 보시면, 자, 여기에 이제 당기총 제조 원가라고 했습니다. 어, 그럼 직접 재료비, 직접 노무비, 자, 우리가 얘기하는 직접 제조경비, 그렇죠? 그 다음에 제조간접비, 광고 선전비 왜 나왔냐고요? 함정입니다. 음, 곱게 문제 안 됩니다, 얘네들이. 자, 그래서 얘를 빼고 난 나머지 거를 더한 걸 우린 당기총 제조 원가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직접 재료비, 직접 노무비, 직접 제조경비, 제조간접비를 더한 걸 우리는 당기총 제조 원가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정답은 백이십만 원이 되겠습니다. 자, 이 번은 기말 재공품이 얼마입니까? 이렇게 물어보셨어요. 자, 우린 아까 배운 대로 얘기하면 재공품 계정 하나 그려주시면 돼요. 그러면 얘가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기초재공품 찾아야 된다라는 거죠. 기초재공품 오십만 원, 직접 재료비 우리 오백만 원. 자, 여기 직접 재료비하고 기초재공품 여기 오십만 원 있잖아요. 자, 직접 노무비 들어가죠. 직접 노무비, 공장 예산상 월급, 제조간접비 칠백만 원. 그리고 여기는 단기 제품 제조원가, 이게 완성품이잖아요. 완성품 제조원가. 기초제품 왜 나왔냐고요? 쓰잘데없이 나왔습니다. 틀리라고. 자, 얘는 신경 꺼요. 자, 그러면 기말 재공품 값을 구할 수 있겠죠. 얘를 다 더한 금액에다가 천이백만 원을 빼면, 자, 요 기말 재공품이 자, 사백, 이백만 원이 나오죠, 여기는. 자, 그래서 정답은 자, 우리 일 번이 되겠습니다. 요런 식의 문제가 나오신다는 게 기본 문제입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 원가 회계에 대한 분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원가의 개념, 이론적인 논리예요. 이제 여기서 나올 것들이 좀 있어가지고, 자, 이런 것들을 이제 한번 보셔야 됩니다. 자, 원가의 개념은 아까 얘기한 대로, 자, 관리회계라고 얘기하죠. 이 제품에 들어간 물건을 만들기 위해서 소요된 일부분을, 자, 요걸 이제 식별하고 분류하고 아까처럼 막 집계하고 모아주고 이런 과정을 우리 이제 원가회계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원가회계 목적은 자, 이런 거죠. 재무제표 작성할 때 필요한 원가 자료를 제공해 주고요. 가격 계산하는데 이게 얼마 들었냐, 이거 얼마를 결정해야 되느냐. 자, 원가 관리에 필요한 정보를 제공, 재료비가 얼마 남았고, 어, 노무비가 공장에 일하는 사람이 얼, 얼마의 월급을 줬는지, 이러한 원가 관리할 때 필요한 정보 제공이 되는 거고요. 예산 편성과 예산 통제를 할 수 있죠. 자, 예를 들어서 내가 아이스크림 회사예요. 아이스크림을 겨울에 많이 먹습니까? 아니죠. 여름에 많이 먹는다라는 거죠. 그러면 내가 재료를 언제쯤 사야 될까? 어, 한 여름부터 사오는 게 아니라 그 전에 이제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예산 편성을 할 수가 있고 통제도 할 수 있는 거죠. 야, 겨울에는 아이스크림 많이 안 먹어. 야, 조금만 재료 사와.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죠.
자, 요런 이제 원가 자료를 제공할 수 있고요. 경영에 이제 기본 계획을 세울 수가 있죠. 어느 때 이익이 많이 생기고 어느 때 원가를 투입해야 되는지, 자, 이 경영에 대한 기본 계획을 설, 설정할 수 있는 논리가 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게 원가회계 목적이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원가라는 건 이제 여기에 이제 화폐 단위로 이제 표시를 하는 걸 얘기합니다. 우리가 얘기하는. 자, 이제 원가회계 이제 개념적 분류가 나옵니다. 여기서부터는 이제 시험 문제라고 보시면 돼요. 가장 많이 나오는 이제 우리가 제조 원가에 아, 발생된 원가에 따라 그리고 이제 기간에 따른 원가를 계산할 수도 있습니다. 이 기간은 제조 활동과 관련 없는 기간 비용을 얘기합니다. 자, 그래서 원가회계의 분류라는 건 이제 원가회계 삼 요소 아까 배우셨죠? 자, 우리가 얘기한 커피 만들면 아, 우리가 커피가 필요하실 거고, 그 다음에 어, 공장에 일하는 사람의 월급도 줘야 되고, 그죠? 요렇게 이제 나머지 전기도 써야 되고, 그래서 재료비, 노무비, 제조경비, 이거를 아까 얘기한 대로 원가의 삼 요소라고 얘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추적 가능성에 따라 원가를 분류한다. 이게 이제 여러분들 제일 많이 나오는 케이스 중에 하나죠. 직접비라는 게 있었잖아요. 원가를 이제 제조, 제품 하나 만들 때 들어갈 때 직접적인 요소입니다. 우리 흔히 얘기한 눈에 보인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런 거. 특정 제품에 직접 부과할 수 있는 원가, 직접 재료비, 직접 노무비, 제조경비, 직접 제조경비. 자, 그래서 어, 직접적으로 파악할 수 있는 원가를 우리 이제 직접비라고 얘기하시는 거고요. 간접비는 이제 눈으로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아, 우리가 얘기하는 직접 부과할 수 없는 간접 재료, 어, 설탕이 어, 예를 들어서 아까 코카콜라 만들거나 무슨 커피 우유를 만드는 회사예요. 그러면 소금이 얼마큼 들어갔는지 명확하게 계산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 아, 힘들죠. 그러니까 특정한 방법에 뒤에 배우는 배부를 한다든지 돈으로 계산한다든지 이런 걸 배우시는 거예요. 이제 간접비 이런 것들은 우리가 얘기하는 아, 원가를 직접적으로 파악할 수 없는 원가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걸 이제 간접비라는 개념으로 보신다라는 거. 자, 그 다음에 원가 형태에 따라 분류를 합니다. 작업 진척에 따른 원가 발생에 따라 분류한다. 고정비가 있고요. 이제 고정비는 우리가 얘기하는 이제 뭐 공장의 임차료라든지 이런 거 집세를 줬을 때, 자, 조업도가 증가하면 체감한다, 늘어날 수 있고 줄어들 수 있다. 단위당 원가는 감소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자, 고정비에 고정비 우리가 얘기하는 자, 이런 이제 공장의 집세, 임차료라든지 이런 걸 얘기합니다. 우리 재산세도 있겠죠. 뭐 이런 거 공장의 자동차세라든지 이건 정해져 있잖아요. 자, 이런 거는 세금은 자, 그 이제 고정 원가 이제 그래프가 이제 나옵니다. 여러분들 이 그래프도 여러분들 기억을 하셔야 돼요.
자, 조업도가 이렇게 아, 생산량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증가할수록 고정비는 집세는 똑같다라는 거잖아요. 자, 육천 원이면 육천 원 계속 나갑니다. 그러나 여기에 만든 단위당 원가는 이렇게 줄겠죠. 고정비는 똑같기 때문에. 자, 요 느낌 있으셔야 돼요. 자, 아까 얘기한 이제 변동비는 이제 내가 재료를 어떻게 투입하느냐에 따라 여기 이제 변하는 원가를 얘기합니다. 자, 우리가 얘기하는 이제 이런 것들, 변동비, 재료, 간, 직접 재료라든지, 직접 노무비라든지, 아, 우리가 얘기하는 이제 아까 얘기한 전기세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제 동력비, 흔히 얘기하는, 자, 얘를 이제 그래프로 나타내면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원가가 있고 조업도가 있으면, 자, 얘는 조업도에 따라 이제 생산량이 이렇게 늘어납니다. 근데 변동비, 변동비도 이렇게 늘어나겠죠. 재료를 많이 쓰니까, 어, 그럼 얘만큼 이게 늘어나는 거잖아요. 이런 게 변동비입니다. 즉 단위당 원가는 똑같다라는 거예요. 자, 단위당 원가는 일정하다. 요거 이제 기억하셔야 된다라는 거. 자, 준고정 변동 원가가 있고요. 고정 원가가 있습니다. 준변동 원가라는 건 조업도의 일정한 범위를 넘었으면 그게 이제 올라가면 우리가 얘기한 전기요금 기본요금 있죠. 전화요금도 여러분 기본요금 있죠. 가스요금도 기본요금이 있고 그 이상을 쓰면 추가적으로 요금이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변동비의 요소가 이제 두 가지가 동시에 이제 구성되는 원가가 자, 우리가 얘기하는 변동 원가라고 얘기합니다. 준변동 원가. 자, 이제 뭐 가스라든지 뭐 이런 거, 전기료라든지, 그다음에 우리 얘기하는 이제 통신비, 전화요금이라든지. 그래서 준변동 원가는 우리가 이제 기본 요금 있잖아요. 택시 요금에도 뭐 교통비 같은 경우에도 그, 그 이상을 넘어가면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 많이 쓰게 되면 그 비용이 점점 올라간다라는 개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준변동 원가. 이 그래프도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고정, 준고정 원가라고도 얘기합니다. 요건 일정 범위를 벗어나면 그 비용이 이제 갈수록 이제 증가하는 거예요. 계단식에 대한 우리 비용이 증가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어, 이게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 설비를 했을 때 아, 구입하는 이 기계라든지 뭐 이런 것도 얘기하는 거죠. 그 이게 올라갈수록 이게 어, 비용이 점점 늘어나는 거죠. 자, 예를 들어서 공장장의 월급을 줄 때 생산 라인에 이쪽 라인에서 야, 만 개 만들 때 불량품 하나만 내. 그럼 야, 너한테 십만 원 더 줄게. 자, 이만 개 만들 때 불량품 하나 나오면 야, 그럼 너 이십만 원 더 줄게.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게 이게 준고정 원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조활동에 관련된 분류. 자, 우리 제조원가는 말 그대로 우리가 얘기하는 제품을 만들 때 들어간 요소들을 얘기합니다. 자, 아까 얘기한 기초원가, 재료비, 노무비, 가공원가는 직접 노무비하고 제조간접비를 얘기했잖아요. 이런 걸 얘기하시는 거고요. 자, 비제조원가는 우리 원가회계에서 제품 만들 때 들어가지 않는 요소예요. 우리가 이제 얘기해, 어, 배운 대로 얘기하면 판매비와 관리비 같은 걸 얘기하시는 거겠죠. 자, 제조 경비 형태에 따라 분류를 하면, 자, 우리 이제 여러 제품을 소량 생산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거죠. 뒤에 배우는 개별원가 계산표 배우는 조선업, 건설업 같은 거, 이런 걸 얘기합니다. 음, 자, 그래서 개별원가 계산, 다품종 소량 생산이라고 보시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연속적으로 대량으로 생산하는 물건들을 얘기합니다. 여기 뭐 자동차라든지 제지라든지 이런 것들은, 자, 우리가 얘기하는 종합원가 계산표, 품종 대량 생산할 수도 있고요. 자, 그 다음에 경제적 효익에 따라 분류를 해요. 자, 경제적 효익이 미래의 경제적 효익을 제공할 수 있는 원가, 자, 우리가 뭐가 됩니까? 사용하지 않는 원재료죠. 자, 이런 걸 얘기하시는 거고, 미세, 미소멸 원가라고 얘기합니다. 자, 제공할 수 없는 원가, 이미 소비된 거예요. 이런 거를 이제 우리가 소멸 원가라고 얘기를 합니다. 통제 가능성에 따라 우리는, 자, 이제 직접 재료비, 어, 통제 가능한 원가라고 얘기하는 거죠. 통제 불가능한 원가는 우리 간접비 같은 경우, 이런 임차료 같은 경우, 이런 거 있죠. 자, 이런 것들은, 아, 우리가 통제 불가능한 원가. 원가 계산의 범위에 따라 분류를 한다. 전부 원가요. 자, 우리가 얘기하는 고정제조 간접비, 변동제조 간접비를 다 포함하시는 거고요. 변동원가 계산이라는 게 있습니다. 뭐 여러 번 문제는 이렇게 나오지는 않는 건데, 자, 이 변동원가 계산표는, 자, 우리가 고정비하고, 자, 우리가 얘기하는 여기 변동비를 나눠줍니다. 고정비는 기간 비용 처리하는 비용으로 보시는 거고요. 자, 여기에 제조 간접비, 변동 제조 간접비는 제조원가에 포함하시는 거고, 요걸 따로 분리하는 걸 이제 변동원가 계산이라고 하셔요. 자, 의사결정에 따라 이제 분류를 합니다. 자, 이게 차액 원가라고도 얘기를 하는 거고요. 총원가가 차이가 생기면 계산하는 거고, 자, 시험 문제 많이 나오는 게 이제 매몰 원가죠. 자, 이미 발생한 원가에 대해서 미래의 의사결정에 아무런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자, 이게 뭐냐면 공장이 생산 라인에서 만드는데 호두과자를 만들어요. 그래서 생산 라인에 있던 우리 공장 직원이 호두를 하나 먹었어요. 그게 이제 제품 영상에, 어, 제품 가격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나요? 아니잖아요. 이런 원가는 의사가, 의사 반영할 수도 없습니다. 내 가격이 변하지 않아요. 이런 게 이제 매몰 원가라고 보시면 돼요. 이걸 역사적 원가라고도 얘기를 하고요.
자, 그 다음에 기회원가라는 건 내가 어떠한 생산 설비를 어, 다른 용도로 사용했을 때 그게 이제 선택함으로 이제 이익을 어떻게 볼 수 있느냐. A 기기가 있는데 B 기기가 있다. B 기계를 선택하면 요거를 갖고 어, A 기기를 포기했을 때 이게 더 선택한 이유가 큰 이익이 생긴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요게 이제 우리가 얘기한 일종의 기회비용이라고도 얘기를 하죠. 자, 기회원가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원가 측정에 따라 분류는 실제 원가 계산이 있고요. 실제로 들어간 거예요. 내가 이제 어, 원가 계산에 재료비 얼마 들어갔고 공장에 일하는 사람이 얼마가 들어갔고, 자, 우리가 얘기하는 동력비, 전기요금이 얼마 들어갔다. 자, 생산 완료된 후에 계산하는 법. 그럼 이거는 이제 원가 계산이 좀 느리게 계산되는 거죠. 요거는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 대량 생산하는 물건에 대해서는 실제 원가 계산을 하면, 자, 여러분들이, 어, 우리가 이제 제품에 대한 이익이 그만큼 판매가 줄어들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실제 원가. 표준 원가는 미리 산정해 보는 거예요. 자, 내가 새로운 물건을 만든다. 내가 오리온 초코파이 회사예요. 이렇게 청국장 초코파이를 만든다. 먹고 싶지 않죠, 여러분들. 자, 청국장 초코파이 원가는 어떻게 해봐야 되는 거예요? 내가 시장에 팔려면 내가 원가 재료가 청국장이 얼마 들어갔고 이렇게 초코파이에 초콜릿이 얼마 들어갔는지 미리미리 계산을 해놔야 될 거 아니에요. 사전 테스트도 해보고. 자, 요런 걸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 표준 원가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원가 요소를 구성할 때 우리가, 우리가 이게 직접 재료비, 직접 노무비, 자, 우리가 얘기하는 직접 제조경비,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직접 원가라고 아까 배우셨잖아요. 제조 간접비를 더한 걸 제조 원가. 자, 판매비와 관리되면 이제 판매 원가가 남, 총원가라고 이제 판매 가격은 이익을 더해야겠죠. 내가 마진이라고 얘기하잖아요. 이런 걸 얘기하시는 거고요. 요걸 이제 우리 계산으로 나타내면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직접 원가는 아까 얘기한 대로, 제조 원가는 여기 제조 간접비까지 더한 거, 판매 원가는 판매 관리비를 더한 거, 판매 가격은 이익을 더한 거를 얘기한다. 원가에다가. 자, 원가회계 절차입니다. 그죠? 우리가 절차라는 건 이제 요소별이 있었죠. 재료비, 노무비, 뭐 이런 식으로 제조경, 부문별이 있어요. 뒤에 배우는 제조 간접비를 이제 계산하는 요소입니다. 제품별로 계산을 해요. 아까 어, 종합원가 계산표, 개별원가 계산표 이런 식으로. 자, 이런 걸 이제 요소별 원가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재료비, 노무비, 아, 원가 요소별로 분류하신 걸 얘기하시는 거고요. 자, 부문별 원가는 우리가 자, 제조 간접비를 이제 부문별로 계산하는 방법입니다. 직접비에 부과한 제품, 간접비에 부문별로 집계해서 이걸 나누는 과정을 얘기를 하시는 거고요. 그리고 제품별로 원가 계산단. 아까 예, 개별 원가 계산표가 있었고 종합 원가 계산표가 있듯이 이렇게 세 가지로 아, 분류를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기출문제 보시면 자, 원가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그랬습니다. 추적 가능한 원가에 따라 자, 우리가 어, 우리가 얘기한 이제 아까 직접 재료 원가, 간접 원가, 직접 노비, 간접 노무 이렇게 분류했잖아요. 자, 제조 원가 요소별로 직접, 자, 그 다음에 직접 노비, 제조 간접비. 원가 형태로는, 자, 원가 형태의 분류는 변동 제조 원가와 고정 제조 원가로 바꾸시는 거예요. 발생 형태 원가는 재료 원가, 노무비, 제조 경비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틀, 어, 틀린 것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변동비와 고정비에 대한 얘기가 있죠. 설명이 옳은 것 찾으라 했어요. 자, 옳은 것은 관련 법의 조업도가 증가하면 단위당 변동비는 일정하다. 자, 옳은 것 찾으라 했으니까 일 번이 맞게 되겠습니다. 관련 범위 내의 조업도가 증가하더라도 단위당 고정비는 일정하다. 감소하죠. 자, 그 다음에 삼 번은 증가함에 따라 변동비는 감소한다. 아, 변동비는 증가하게 되는 거죠. 관련 범위의 조업도가 증가하면 고정비는 증가한다. 일정하다. 얘는 비용 똑같이 나와요. 집세는. 자, 그래서 어, 여기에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저는 다음 시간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